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삼 일 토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만찬을 준비하시도록 하신 내용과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팔 사람에 대해 알려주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주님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하고 또 회개의 삶을 사는 자 되어야 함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주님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이 절에 보시면 무교절의 첫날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라고 하였습니다. 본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하루 전에 되어진 일입니다. 저희가 고난주간을 맞을 때에 성금요일이 예수님이 돌아가신 날이기에 오늘 본문은 그 전날, 즉 목요일에 되어진 일입니다. 이날 예루살렘에는 많은 유대인들로 북적였습니다. 그 이유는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많은 유대인들이 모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지방에서 올라온 유대인들을 위해 예루살렘 성 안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이들을 위해 무료로 방을 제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식사의 자리를 제공할 사람들을 만나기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미 예수님에 대한 유대교 지도자들의 감정이 매우 좋지 않아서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데 이런 사실을 사람들이 왜 모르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 호의를 베풀었다가 혹 불이익을 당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런 사실 때문에 제자들은 유월절 음식 준비할 장소에 대해 고민했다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일을 할 때에 고민될 때가 있습니다. 일은 해야 하는데 사정은 여의치 않을 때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시면 제자들은 예수님께 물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은 참으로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답해 주셨습니다. 본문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두 제자를 성 안으로 보내시면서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 그를 따라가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도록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제자들이 나가 성내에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했다고 하였습니다.
주님의 일을 할 때에 모든 것이 다 잘 준비되어 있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때때로 어려움도 참 많습니다. 본문의 제자들처럼 사정이 여의치 않고 방법도 길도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건 분명히 해야 하는 일인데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을 때 성도는 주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유월절에 떡을 먹고 음식을 나눠야 하는데 주님 이걸 주님 원하십니까? 이렇게 주님께 기도로 아뢰면 주님께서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공급해 주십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보시면 너희 가운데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하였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지혜가 부족하거든 구하라 하셨습니다. 주님의 일을 할 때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로 도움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이 지혜가 많았지만 아버지 다윗 왕을 이어 나라를 이끌어가야 하는 일은 머리 좋다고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일천번제를 드리며 도움을 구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에게 전무후무한 지혜를 주셔서 솔로몬이 걱정했던 것이 무색할 만큼 나라를 번성하게 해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서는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모든 염려와 어려움을 기도로 구해야 합니다. 집안일을 해야 하는데, 개인 사업을 해야 하는데, 주님의 교회를 섬겨야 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때 기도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일들이 있습니까? 가장 좋은 것으로 후히 주신다고 약속하신 주님께 도움을 구하심으로 주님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여 칭찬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회개하는 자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팔 절에 보시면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라고 하였습니다. 마지막 만찬을 드시던 중에 예수님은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님을 팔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제자가 스승을 팔다니요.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본문 십구 절에 보시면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라고 말하기 시작하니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근심하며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주님, 저는 아니지요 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제자들은 혹 자신도 모르게 그렇게 되지는 않을까 염려하였던 것입니다. 이런 제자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가운데 가룟 유다처럼 주님을 파는 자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잘 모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주님, 저는 주님을 파는 자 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 저는 연약하오니 저를 지켜주옵소서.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본문 이십일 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팔 자는 아예 태어나지 말았으면 좋을 뻔했다라는 아주 혹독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가룟 유다를 저주하기 위한 말씀이 아니라 그에게 마지막 회개할 기회를 주기 위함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가룟 유다를 저주하려 했더라면 그의 이름을 직접 거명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끝까지 익명으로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만약 가룟 유다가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실토하며 회개하고 도움을 구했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하지만 그는 이미 양심의 화인을 맞은 자 된 자였습니다. 양심의 화인 맞은 자는 무슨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도 못하고 회개하지도 않습니다. 회개는 당장 해야지 오래 놓아두면 결코 돌이키지 못하는 자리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점점 양심이 굳어지면서 주님의 결정적인 한 방을 던질 때에도 회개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에 보시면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감이로라 하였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재정을 맡은 자로서 거기서 돈을 빼어 자기 주머니로 옮겨 담는 도둑질을 꾸준히 해왔던 자였습니다. 그는 삼 년 동안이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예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자로 살았던 겁니다. 말씀을 들으나 그것이 마음에 들어가지 않는 마음밭은 길가입니다. 가룟 유다의 마음도 길가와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주옥 같은 말씀 가운데 하나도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았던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 자기 욕심을 따라 도둑으로 살다가 멸망케 되었습니다. 우리는 혹 우리 자신도 가룟 유다와 같지 않은지를 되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깨닫고 이를 통해 자신을 깨뜨리고 변화시켜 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회개하는 자입니다. 물론 성도의 마음에도 가룟 유다처럼 욕심이 있습니다. 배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참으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마음에 모시고 그런 관계를 가지고 계시다면 말씀을 통해 자신이 범죄한 사실을 깨달은 후에는 곧바로 후회하며 회개하고 그 죄에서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의 도움을 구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자기 안의 죄와 욕심을 늘 회개하고 주님을 따르는 진실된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주의 자녀 삼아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 앞에 있는 모든 어려움을 주님께 기도로 아뢰어 주의 도움을 얻게 해 주시옵소서. 또한 주의 말씀을 통해 또 성령을 통해 저희 안의 죄를 일깨워 주시사 듣고 깨달아 회개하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